이곳은 블러드시티. 서커스 단장 다크 X는 좀비를 이용해 블러드시티를 장악하려 하고 도시는 절규와 눈물로 얼룩져 가고 있다. 서커스 단장 다크 X는 필사의 노력을 다해 숨어있는 사람들마저 좀비화시키기 위해 서커스 공연을 준비하는데, 한편 서커스 단장 다크엑스의 음모를 모른 채 삐에로 공연을 펼치던 퍼포머들마저 위기에 빠지게 된다. 과연 서커스 단장 다크엑스의 게임에서 승리할 최후의 관객은 누가 될 것인가? 목숨을 건 광기와 공포의 서커스가 지금부터 시작된다. 긴급 속보입니다. 현재 이곳 블러드시티에 좀비들이 출몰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은 가능한 실내에 머무르시고 좀비와 만나게 되면 반드시 거리두기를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laughs> 다크서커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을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금괴가 있습니다. 우린 이 금괴를 지금부터 시작될 다크서커스 공연을 끝까지 관람하시는 용기 있는 한 사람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자신이 없다면 지금 이곳을 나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우리 단원들은 공포와 불안에 떨며 도망치는 여러분의 뒷모습을 보면 더욱 흥분하거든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끝까지 쇼를 보고 금괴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아니면 도망칠 것인가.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얘기하고 싶은데? 앉아달라고. 앉아주세요, 앞에. 앞에 앉아주세요.
쇼는 끝나지 않아. 배우만 바뀔 뿐.